SFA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오늘 십 포인트 넘게 갭을 띄우면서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거대한 양봉으로 만들어내줬죠. 오늘 신고가 팔천백오십 원을 장중에 뚫어냈습니다. 시가를 마이너스 이 포인트 정도 살짝 밀어냈다가 시작했고요. 고가를 십팔 포인트 상방으로 치솟았어요. 그리고 현재 십 퍼센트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거래량 보시면 상당한 거래량이 많이 돌았습니다. 이때 장대 양봉 나왔던 양만큼 거래량이 발생해줬고요. 오늘 거래량 오후장까지 넘어가면 아마 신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강력한 상승 흐름의 초석을 다지는 날이 될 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분명 매수하셨던 분들 계실 테고 앞전에 가지고 있던 우리 주주님들 계실 거예요. 일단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좋은 포지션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잘 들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 신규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따라서도 되는지, 이왕이면 눌림목에 타야겠죠. 눌림목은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나 잡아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 중점적으로 다뤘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소식 보시면 두산그룹이 테스나에 이어서 SFA 반도체도 인수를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이 소식에 의해서 주가가 상방으로 치솟았고요. 관련 소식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종목이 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 바로 이건데요. 오늘 아침장에 올라온 기사, 두산그룹이 테스나에 이어 에스에프 반도체도 인수를 검토 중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실제로 인수를 위해 실사를 진행했고 주요 고객사에서 패키징 역량을 확보 요청이 있었고 경영권 프리미엄 포함한 가격 협상이 관건이 될 것이다. 아직까지 완료된 건 아니지만 그럴 예정이다라는 검토설이 뜨면서, 보시면 이, 이분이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님이시고 옆에 안경 끼신 분이 직원분이십니다. 반도체 웨이퍼 과정을 실사하고 있어요. 공장에서 찍은 사진이고, 아무래도 반도체 그룹 사업 확장을 위해, 그 중에서도 후공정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두산그룹이 SFA 반도체를 눈여겨보는 것으로 이제 풀이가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수혜가 돼서 주가가 상향으로 치솟고 있는 거예요. 그 외에도 올해 신년 들어서 반도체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삼성전자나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 반도체 fabless 기업인데, 이 파운드리에서 전체적으로 실적이 호실적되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줬어요. 반도체 장비주들은 맑음 상태다. 거기에 SFA 반도체도 반도체 기업으로 들어가 있죠. 에스에프 반도체가 주력적으로 하는 사업은 주문형 반도체 생산 업체이고 조립, 검사, 포장 등 반도체 임가공, 화상이미지 전송 칩을 소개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에 나와 있는 대로 반도체 소부장 기업이고요. 오늘 분봉상 흐름을 보시면 어제 오후장 들어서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 보합권 아래권에서 살짝 시작하다가 상방으로 치솟으면서 플러스 양봉 마감을 해줬고, 오늘은 장 초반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초장부터 그냥 십 퍼센트 위로 치솟았습니다. 물론 아래에서 마이너스 이 포인트 정도 살짝 숨고리가 있었는데 단숨에 상방으로 들어왔고, 지금도 어느 정도 거래량하고 수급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만 좀 어느 정도 유지만 해준다면 오후장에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대로 마감해줄 가능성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 자체가 업황이 워낙 개선되어 있고 투자자의 관심들이 몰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손꼽아 볼 수 있는데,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갤럭시 엑스 이십사 새로운 갤럭시 시리즈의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탑재하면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라고 글로벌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SFA반도체 보시면 앞전에 만 삼백 원대를 만들어내고 지금은 팔천 원대 부근 터치하고 칠천 원대 상승 흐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저항대가 분명 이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에 발생할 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가 바로 만 원대를 돌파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해당 종목이 고점을 만들어 주려면 당분간 이 구천 원 선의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빠르면 이번 주 안에 구천 원을 뚫어주면서 상방으로 치솟으면 다시 한 번 더 이 만 원대를 향해 돌파가 가능해요. 그러면 새로운 신고가, 역사적인 신고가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께서 SFA반도체 최근에 보신 분들, 그리고 앞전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제가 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 분석해드리고 영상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분명 바닥권이다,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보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지금 상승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테마가 워낙 강세입니다. 이 모멘텀을 포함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SFA반도체 역시도 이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하죠. 그러면 국내 소부장 반도체 기업들이 다 움직입니다. 급등 반영을 하는 종목들도 있고 소폭 움직이는 종목들도 있겠. 네, 앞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지난해 한 달 전이죠. 십이월 십삼일경에 SFA반도체 관심 종목으로 선별해 놨었고, 지금 매도하면 후회합니다. 삼성이 일조 투자인데 급등합니다 라고 해서 십이월 십삼일 언제 제가 이 종목 추천해드렸습니까? 바로 이날. 이날 육천 원대 할 때 먼저 추천해드렸죠. 아직까지 저렴한 가격이다. 이유는 바로 이 세력 신호입니다. 세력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거래봉이 나왔죠. 이 거래봉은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예요. 미리 조금씩 매집을 했다가 주가를 끌어올릴 때 이렇게 거래봉대가 발생하는데, 거래봉대가 지금 세 번 발생했죠. 세 번. 그리고 바닥을 딱 두 번 지지해주고 주가를 상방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직전 고점 두 번 정도 마찬가지로 두드려 맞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W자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지금 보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날 미리 방송을 켜드린 거예요. 바닥 구간이니까 아래 구간 내려오시면 얼마든지 매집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도 급하게 매수하셔서 지금 구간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도 있지만, 미리미리 이 세력 신호에 대해서 미리 포착을 해서 종목을 가져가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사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 취해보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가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제가 주도주 타점 공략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거고, 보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무료로 종목도 발송해드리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저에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영상 보시면 여기 왼쪽 부분에 주도주 타점 공략 상한가 황금주 리스트, 빠르면 이 일에서 이 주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 목표 수익률 팔십 퍼센트 이상, 추천주 받아보기 숫자 일 번 보이시죠? 영상 보시면서 저에게 아무 때나 숫자 일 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종목들 무료로 드리는데, 최근에 브리지텍 매도하고 나왔는데요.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거 보이실 거예요. 동일하게 이 바닥권을 한번 긁어주다가 세력 신호가 나와서 이 신호값에 맞춰서 문자 공략해드리고 주가가 얼마나 올랐죠? 이렇게 이 선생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발송해드리는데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시면 매수가 칠천사백 원 스윙 종목을 추천 나갔죠. 재료 간단하게 써서 매도가 목표가 정확하게 리포트에 한 줄로 요약해서 보내드렸는데 칠십칠 분이 당시에 저랑 함께 하셔가지고 이 급등 종목들 참여했습니다. 보신 그대로 일월 오일경에 열두 시 점심시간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 제 번호로 요렇게 발송해드렸는데 한눈에 보기 편하죠. 약속해드렸던 이 가격대 지금 신호가 뜬 걸 보고 매수가 칠천사백 원에 보내드렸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만원대 돌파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갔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먼저 가져가는 종목을 스윙 종목이라고 하는데, 스윙 종목은 보유기간이 보통 이 주 전후예요. 이 주 전후. 빠르면 이틀, 길어봐야 이 주 안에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목표가 팔십 퍼센트 수익률 잡고 들어갑니다. 어차피 무료로 들어가는 거고, 또 있죠. 밀리의 서재, 이 종목도 스윙 종목으로 이 바닥 구간에 이 화살표 신호를 뜬 거를 포착을 해서 저에게 참여 숫자 일 번 급등주 받기 신청해 주셨던 분들 단기 대응하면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대응 전략 공유해 드렸는데, 보시면 밀리의 서재도 일월 사일경에 올해 추천을 했죠. 만 팔천 원, 매도가 이만 오천 원, 목표가 육만 원 이상 수혜 종목으로 해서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 동일한 번호면 동일한 번호 딱 한눈에 봐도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나와 있죠. 차트로 돌아가 보시면 약속해드린 이 신호에 맞춰서 세력들이 사는 가격대에 맞춰서 먼저 선점해서 지금 얼마입니까? 삼만 육천 원까지 올랐어요. 어마무시한 상승률 단기간의 수익을 먼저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 상승하는 종목들 언제 사든 간에 추천일 이후에 뒤늦게 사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미리 공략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 이 신호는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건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영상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SFA반도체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특히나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한 주라도 또는 매도해서 다음 종목으로 수익을 가져가겠다 하신 분들 정말 꼭 집중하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이 리스트에 맞춰서 수익을 먼저 가져갈 수 있다는 거고, 무엇보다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대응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질 필요 전혀 없고, 저에게 주실 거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눌러주신 분들은 우리 모두 올해는 경제적 자유 누려야죠. 어, 경제적 자유를 통해 주식 투자하고 계시는 거고, 일 분만 더 집중해 주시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고 앞으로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는지. 이공이사 신년 투자 전략에 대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새해에는 첫 단추를 잘 깨서 이번 일월부터 정말 확실하고 안전한 종목으로 수익 가져가야겠죠. 거기에 맞춰서 제가 투자 전략 보고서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월, 이월, 삼월 일 분기 안에 확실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전략 공유해 드릴 거고요. 꼭 필요한 혜택이니까 삼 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진짜 확실한 황금 종목, 금쪽 같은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잡아보셔야 되고요. 이것만 잘 잡으셔도 계좌 역전, 인생 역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최소한 개미털기는 이제 당하지 말자고요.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무조건 급등하는 후속주, 자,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후속 종목, 특별히 이벤트로 지금 히든 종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해당 종목 받아보실 분께서는 지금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소 자, 삼 개월 이내 오백 퍼센트 갈 수밖에 없는 테마 종목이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딱 두 개 종목 중구난방 많이 드리는 것도 아니고 골라서 골라서 정말 엄선해서 확실히 갈 수밖에 없는 찐 종목 두 개를 발송해 드릴 겁니다. 해당 종목의 테마는 반도체 소부장 관련 기업이고요. 동시에 이차전지 양극재 관련해서 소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양 테마다 현재 부각되고 있는 기업이고 바닥에서 미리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잡아볼 수 있는 겁니다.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특징주로 부각되면서 공시가 나올 건데 그 전에 빠르게 먼저 선점하실 분들께서는 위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갈 수밖에 없는 찐 종목 딱 두 개만 면밀하고 정확하게 분석해서 발송해 드릴 거고요. 동시에 증권 보고서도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해당 종목이 왜 가는지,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핵심만 요약해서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종목을 드리냐? 자, 선생님은 보시는 그대로 반도체입니다. 이름 그대로 반도체 테마로 부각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폭등 랠리를 보여줬어요. 지난해 십일월 이일경에 종목 발송해드렸더니 보신 그대로 자, 오천 원짜리 기업이 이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세력 포착 신호에 따라 종목 추천을 들어가고 당시 매수가 자, 오천 원에 추천해드리고 지금 목표가 얼마 나왔습니까? 무려 네 배나 올라갔어요. 확실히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은 저점 구간 횡보를 하고 이 타점, 중요한 게 오르기 직전이죠. 갈 수밖에 없는 이 신호에 맞춰서 종목을 발굴한 다음에 자, 신호에 맞춰서 여유있게 자, 매도한 다음에 다음 종목 또 잡아보시면 되는 거고, 자, 신규 상장 종목들도 자, 테마에 맞춰서 자, 미리미리 정확하게 발송을 미리 해드리는 거예요. 어, 보신 그대로예요. 자, 백 퍼센트 자, 단기간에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고, 자, 테마를 타서 자, 온디바이스AI 삼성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죠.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에이아이 on-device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어마어마한 상승률 사백 퍼센트 대폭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서 딱 오르기 직전에 정확하게 샀을 적에 자, 우리가 모두 매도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네오셈 종목 삼성 씨엑스엘 반도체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제가 정확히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서 매수가 사천 원대, 목표가 팔천 원, 동일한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 번호로 십이월 팔일경 한 달경밖에 안, 들, 안 지났죠. 자, 신호에 맞춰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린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언제까지 개미털기만 당할 거예요. 이제 세평, 세력들과 평단가를 맞춰서 큰 수익을 바로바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 어, 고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저평가돼 있던 구간에서 공시가 터져나오면서 큰 수익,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맞춰서 우리가 여기에 올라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정말 확실한 종목, 저와 함께 종목 잡으셔가지고 일단 수익부터 보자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가 실제로 종목을 주는지 궁금하실 텐데 보신 그대로 문자 전송 내역도 찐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구독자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해드리죠. 어차피 갈 종목들은 정해져 있어요. 그 종목들을 찝어서 올라가기 직전에 세력들처럼 평단가를 낮춰 큰 수익을 가져가자는 거예요. 오백 퍼센트, 자, 이천 퍼센트 누적 수익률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히든 종목, 지금 받아보실 분께서는 위에 보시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문자 넣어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들 동반자 이 선생과 함께 이공이사 일 분기는 정말 전략적으로 면밀하게 확실한 종목을 안전하게 픽해서 그 종목들로 자, 얼마든지 오백 퍼센트 수익률 가져갈 수 있고요. 누적 수익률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크게 가져가려면 지금부터 첫 단추를 잘 껴야 됩니다. 신년이 밝았고 용의 해죠. 예, 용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계좌와 인생 우리 모두 쭉쭉 시원하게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는 저 이 선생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